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너입니다. 네, 오늘 제가 요즘에 영상을 주기적으로 못 올렸었죠. 아무 얘기도 없이. 제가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사이판에 와 있습니다. 해외여행으로 가족여행 왔는데 여기는 인터넷이 잘 되지도 않고 와이파이가 돼도 잘 끊겨요. 그래서 뭐 한국까지 송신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예 안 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못 올렸죠. 그 부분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지금 사이판 중에서도 어디에 와 있냐면 뒤쪽으로 보시면은 American Memorial Park라고 돼 있는데, 네, 2차 세계대전 때 미군들 이제 돌아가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을 이제 추모하기 위해서 추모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안으로 쭉 들어와 있는데 쭉 가볼게요. 저쪽으로 쭉 보면 옛날 집도 있죠. 진짜 옛날 집이야. 한 50년 됐는 것 같아요. 나무도 이렇게 쭉 있고, 진짜 뭐 자연에 왔는, 나는 자연이다는 아니고, 이 정중간에 왔어요. 이거 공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국립공원 같은데요. 한국으로 봤을 때. 네, 성조기도 있고, 유엔이 아니고 저거 뭐더라? 저거 깃발 아시는 분들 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쪽에 독수리 마크. 독수리 마크 이거 정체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뭐 알고는 있었는데 이 독수리 마크의 정체를 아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계단 위로는 이제 막아놨죠. 근데 이 독수리 마크 이건 뭐더라? 아니, 미국 국회인가? 미국 국회 맞냐? 아, 정확하게 모르겠고 기억나면 얘기를 해드릴게요. 모르겠어요. 일단 이 위로 일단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서 일단 여기까지만 갈 수가 있고요. 전방을 이렇게 쭉 보면 아, 진짜 전방 좋더라.
대자연까지는 아닌데 일단 신선한 것 같아. 네, 성조기가 이렇게 있고요. 미국 국회가 아니고 미국 국기죠. 성조기. 여기서는 일단 이쪽 방면으로 봤을 때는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다른 방면으로 봤을 때는 다른 것도 있고요. 이쪽 건물, 지금 보고 있는 건물 있죠? 이제 무슨 박물관이라고 하던데 그쪽으로 가서 일단 나중에 가도록 하고요. 이쪽으로 가면 저쪽에 아까 제가 가보니까 2차 세계대전 때 전사하신 분들 있죠? 아, 민간인들의 이름이랑 네, 성함이랑 나이를 쭉 적어놓은 것 같아요. 되게 민간인들 많이 죽였네, 일본군들. 여기서 제가 봤을 때 한 살짜리도 있었어요. 한 살. 제2차 세계대전이 40몇 년대 아닌가요? 뭐 25살이니, 4살이니, 2살이니, 6살이니, 5살이니 이렇게 쭉 진짜 야 100명 이상 죽였다. 100명 이상. 100명만 되겠냐? 뭐 18살도 있고 5살도 있고 60 플러스는 일단 60, 정확한 나이는 모르지만 60살, 60세 이상 될 것 같다라는 추정인 것 같아요. 6살도 있고 36살도 있고 2살도 있고. 일본군들 가만 내두면 안 돼. 지금 아베 총리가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한 번만 딱 볼게요. 못 읽겠어. 제가 영어 이름을 영어를 안 배운 지 꽤 오래돼서 학원 안 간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일단 5살이야. 5살짜리를 어른이 갖다 죽였는 거예요. 총 가지고. 그건 진짜 너무하지. 저 같으면은 나이가 어린 것 같으면은 살려줘요. 저는. 아무리 전쟁시라 해도 그렇지. 전쟁이라 해도 그렇지. 저는 살려줍니다. 일본군들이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진짜 무자비한 것 같아요. 무자비야. 뭐야 이거. 아, 벽이야. 아, 그리고 성조기가 있고 박물관 건물인 것 같아요. 일단 가볼게요, 계속.
American Memorial Park 영어로 써져 있죠. 이거는 2차 세계대전 때 Battle of the Philippines, 아, Philippines? 필리핀이 아닌데? 2차 세계대전이 다른 말로 태평양 전쟁이니까 태평양 전쟁을 써놓은 것 같아요. 나중에 고등학교 가시면은 여러분 태평양 전쟁에 대해서도 배우니까 그때 쭉 보시고, 이건 문자가 아니고 이거 한글, 아, 한글이 아니지, 한자지? 이건 영어고 쭉 둘러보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일본군들이 당시 2차 세계대전 때 썼는 투구라고 하면 좀 그렇죠? 일단 수류탄이랑 물병 등등 있고요. 아, 이게 술통이에요. 술 먹고 전쟁을 한다는 얘기를 좀 들었었는데 자기 이제 나중에 얘기할게요. 이거는 2차 세계대전 당시 비행기, 민간이 아니고 전투기 일단 비행기라 하네요. 비행기 프로펠러. 당시에 진짜로 쓰였던 거예요, 이게. 물, 어, 군대 가면 진짜 삽질한다는 얘기가 진짜 삽이 있네. 이건 프로펠러고. 당시에 비행기가 작았었나? 아, 이거 총이죠. 약간 카구팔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구 당시에 카구팔만 썼네. 그걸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전화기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권총이고, 이쪽으로 가면 이거는 이제 식량이겠죠. 식량통. 저건 라디오. 라디오하고 신발이 있고, 라디오가 아주 잘 나오더라고요. 이건 비행기 조종하는 거. 진짜 조종석을 그냥 갖다가 놨는 거예요. 진짜 안에 구조가 이렇게 돼 있대요. 비행기가. 민간기가 아니고 진짜 전투기. 이건 조종사, 이거 덮어 쓰는 거 있죠. 이게 진짜 구조래요. 아까도 얘기해 드렸지만.
이게 당시 진짜로 태평양 전쟁 때 했는 그 상황이네요. 그리고 이제 약간 버섯구름 있는 거 있죠? 이게 미국이 원폭 두 방 날렸을 때 딱 그거래요. 원폭 두 방 날린 게 잘한 거지. 두 대 맞고 뻗었으니까 일본이 도쿄에 나왔고 또 히로시마에 때렸으니까. 그러니까 히로시마 원자폭탄 하죠. 그렇게 얘기하죠. 다른 데로 갈게요. 네, 여러분, 여기는 이제 일본군 그 평화 위령비랑 한국인 평화 위령비가 있는 곳인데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한국인도 여러 번 했었으니까 한국군도 여러 명이서 계셨잖아요. 그래서 좀 올라가서 뭐 추모도 할 겸 가봅시다. 네, 태극마크가 있고 라이온이 있고, 아 근데 진짜처럼 만들었다. 돌로 깎았을 거 아니에요, 돌을. 태극기가 있고 성조기, 그리고 나머지 하나 저 별은 모르겠고, 일단 먼저 이 비석이 하나 있던데 좀 읽어볼게요. 망령의 한을 품고 가신 영령들이시여, 삼가 고국 산천의 봄 소식을 전해 울리며 영복을 빕니다. 1987년 3월 17일. 그리고 이거는 태평양 한국인 등의 태평양 한국인 위령 평화탑 위령, 아, 건립기. 건립기니까 당시에 이제 만들었을 때 써놨는 거겠죠? 그러니까 since 1981년. 저거는 저도 잘 모르겠고, 이게 이제 위령탑인데요. 저기에 소주가 하나 있더라고요. 진짜 소주가 있어. 누가 이거 갖다 놨는 거야? 아, 참이슬이 하나 있고 <laughs> 누가 갖다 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추모 갑니다. 제가 이 당시에 진짜 이랬어요.
제가 한자 배운 지도 좀 됐기 때문에 못 읽겠고, 이제 한국 추모는 끝났고 한국인 위령비는 끝났고요. 이제 일본 쪽으로 가봅시다. 여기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제 일본군들이 숨어 지내던 동굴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 들어가면 아, 폭탄 맞아도 여긴 죽겠다. 여기는 이제 일본군 위령비가 있는 곳인데요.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 약간 녹슨 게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그거 최후사령부라고 해서 다른 일본군 쪽은 다 철수를 했는데 여기가 마지막으로 전쟁 당시 진짜 마지막으로 남았는 곳이에요. 이건 진짜 대포고 당시에 진짜 쓰였는 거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녹슬었겠죠? 이것도 대포고. 근데 저걸 어떻게 쏘냐? 진짜 작아서 못 쏘겠다. 이거는 쏠 수 있겠는데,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건 쏠 수 있겠는데 땅에 박힌 거는 못 쏘겠어. 왜냐? 너무 작으니까. 이건 뭔진 모르겠고. 현수막이? 저는 당시에 저런 거 진짜 안 쓰이는 거 쓰였나 싶어요. 근데 진짜 쓰였죠. 쓰였겠죠? 이건 이제 포인 것 같은데 포가 이만한가 봐요. 진짜 실제로 보니까 좀 진짜 크다. 여기는 이제 일본군이 숨어 지내던 그런 곳인데 위로 올라가서 한번 봅시다. 쭉. 일본군이 사이판에서도 이제 주둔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도 계속 미군이 쳐들어왔었겠죠? 근데 저 위에서 보면 진짜 누가 바다에서 쳐들어오니까 다 보여. 여기서도 이제 숨어 지냈었으니까 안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근데 여기는 진짜 대포 맞아도 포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아. 어? 아니 이거 콘크리트야 뭐야? 돌하고 콘크리트 섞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는 아무리 대포 맞아도 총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런 건설 기술이 있는 거 보니까 야, 일본이 대단하긴 했었어. 뭐 일본을 뭐 찬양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 마시고요. 일단 나가서 또 다른 곳으로 봅시다. 다른 곳은 아니고, 야, 진짜 깨끗하다. 저 앞쪽이 다 바다거든요? 봐봐요. 이거 바다야, 바다야. 하늘 아니고 바다예요. 바다야. 그럼 다 보이지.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이제 탱크예요. 전차인데 진짜 쓰였던 그런 전차고요. 안에 탔는 게 아니고 위에 매달려서 가는 거예요. 저는 이거 처음 보고 진짜 저 안에 어떻게 탔나 싶었어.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은 일본군 위령비가 있는 곳인데요. 일본 위령비 맞죠? 일본인 평화 위령비, 정확하게 얘기하면. 자, 이제 일장기가 있고 성조기가 있고. 근데 여기는 뭐 비석 같은 게 이거밖에 없어요. 다른 건 없어. 제가 일본어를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있다는 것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지금 구멍 뻥뻥 뚫려놨는 거 있죠? 전쟁 당시에 진짜로 포를 맞아서 이렇게 뚫려는 거래요. 이거 전투기가 대포를 쏠 거 아닙니까? 미사일을 쏘잖아. 이렇게 진짜로 그거 맞아서 이렇게 뚫려는 거래요. 포 자국이 진짜 많네. 이렇게 해서 여기 일본인 평화위령비와 한국인 평화위령비는 다 끝이 났고요. 다른 곳으로. 여기는 제 바람 소리가 큰데
네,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미국한테 원폭을 두 대 맞고 뻗었을 때 이제 미군이 아니고 일본군들이 여기서 일본의 천황 폐하를 만세하면서 여기서 이제 갔다가 뛰어내려는 거죠. 그렇게 죽었는 거야. 그 장소인데. 근데 여기서 뛰어내리면 진짜 죽겠어. 죽겠어 진짜로.
진짜 죽겠어.
여기 한자를 읽어보면 태평양 갈, 아, 지탑, 지탑. 이라고 영어로 읽으면 Devote yourselves to the creation of the 뭐시기 global area라고 March 1970년이라고 하네요. 그럼 3월달에 했다는 얘기네. 그리고 저쪽에 다 무덤이 있고, 무덤이 다 있고, 예, 비석이 다 있고.
자, 여러분, 그렇게 해서 사이판 여행기는 끝이 났고요. 제가 지금 이제 할 거는 후기가 아니고 잠깐만, 저거 뭐라 하더라, 저거? 잠깐만, 저거 뭐라 하더라? 아, 그 리뷰 했는 거. 뭐를 리뷰할 거냐면, 제가 구매했는 것 중에서 제일 그래도 좀 괜찮은 거 바로 피규어인데요. 피규어. 지금 미국의 대통령이 누굽니까? 네, 트럼프죠. 트럼프 전에는 이제 오바마 전 대통령이죠. 대통령을 피규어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여러분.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네? <laughs> 이거 봐봐, 진짜 오바마 대통령이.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44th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44번째 대통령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있겠죠. 트럼프. 영어로 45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45번째 대통령, 미국의 대통령. 일단 트럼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포장을 뜯었고요. 트럼프 피규어 트럼프. <laughs> 야, 이거 이걸 어떻게 만들었대, 이거를? 어?
포장을 뜯으니까 트럼프는 이렇게 돼 있고요. 안녕 트럼프. 밑으로 보시면 도널드 제이 트럼프라고 돼 있어요. 아, 도널드 트럼프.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아니고. 트럼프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Hi Trump, nice to meet you. 아, 목에 <laughs> 이게 좀 있었네? 이거 뜯어야 되겠다. 트럼프가 머리가 <laughs> 움직이네? 트럼프 머리가 움직여요. Hi Trump. 절레절레해요. 인사를 안 하네. 이렇게 해서 트럼프를 마쳤고요. 이제는 오바마 대통령을 좀 할게요. 네, 이번에는 오바마 전 대통령을 좀 볼게요. 앞쪽으로 보시면 버락 오바마라고 돼 있어요. 버락 오바마. 오바마. 네, 뜯어볼게요. 네, 일단 뜯었고요. 오바마 전 대통령. Hi Barack Obama. Hi Barack Obama. <laughs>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와 있어요. 이 비닐 포장도 좀 뜯어볼게요. Hi Barack Obama. 이것도 트럼프 피규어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머리가 흔들려. 목에 있는 거 이거 좀 뜯어야겠다. 이거 너무 나무로 만들었는 것 같은데? 얼굴이 좌우로 움직여. 이렇게 해서 오바마 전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아차.
피규어 두 개의 피규어 이렇게 해서 리뷰는 끝이 났고요. 어떻게 오늘 사이판 여행기와 리뷰, 피규어 리뷰를 쭉 진행해 봤습니다. 어떻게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